자, 오늘은 빈칸, 네, 연결사 추론, 네, 사십팔 페이지, 사십구 페이지 문제 세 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문제죠. 네, 어, 요 글은 네, 개가 꼬리를 흔드는 그런 이유에 대해서, 네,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글이죠. 네, 개의 꼬리 흔드는 것을 얘기하겠죠. 네, 봅시다. For dogs, tail way, uh, wagging serves the same function as a human smile or nod of recognition. 그죠? 개에게, 그죠? Tail은 꼬리죠. 꼬리를 네, 흔드는 것은 네, 제공합니다. 네, 같은 기능이 되겠죠. 같은 기능을 제공합니다. 자, 무엇에? 인간의 어떤 미소나 혹은 nod는 네, 고개를 끄덕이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네, recognition 하면은 네, 인식 혹은 인정, 네, 알아차렸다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네, 인간의 그런 미소나 혹은 네, 고개를 끄덕이는 것과 같은 네, 그런 기능을 제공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A dog will wag its tail for a person or for another dog or even a cat, a mouse, a horse. 그죠? 어, 개는 네, 꼬리를 흔들 것입니다. 네, 사람이나 혹은 다른 개나 혹은 심지어 고양이나 쥐나 혹은 말에게도 네, 꼬리를 흔들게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네, 어, 지금 A와 앞과 뒤의 내용이 지금 어떻습니까? 네, 꼬리를 흔드는 네, 그러한 예시를 지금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게 되겠네요. 그렇죠? A는 네, 예를 네, 들며 네, 해당하는 네, 그러한 내용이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A dog seems not to wag its tail for any lifeless thing. 그죠? 개는 네, 하는 것 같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 것이죠. 네, 꼬리를 흔들지 않을 거란 얘기죠. 네, 삶이 없는 것, 그죠? 무생물에게는 네, 꼬리를 흔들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Tail wagging then is a form of communication. 자, 꼬리를 흔드는 것은 일종의 무엇이다? 네, communication, 의사소통의 한 방식이다. According to Doctor Stanley Coren, a dog's tail was designed to assist it its balance. 그쵸? 어, 이 스탠리 코렌이라는 사람에 따르면 네, 개의 꼬리는 네, was designed to 해서 네, 뭐뭐 하도록 만들어졌다 라는 얘기죠. Assist, 돕다 이런 얘기입니다. Its balance, 네, 균형이 되겠네요. 균형을 잡는데 돕기 위해서 네, 만들어져, 디자인되었다. 그렇죠? 만들어졌다.
라고 합니다. When a dog makes a quick turn, it throws its tail in the same direction that the body is turning, thus preventing the dog from the spinning off course. 그쵸? 어, 개가 갑자기 빠른 그런 회전을 할 때, 갑자기 방향을 바꿀 때, 그쵸? It throws 하면 던지다. 꼬리를 던진다는 얘기는 꼬리를 떼서 던진다는 얘기가 아니고, 네, 갑자기 방향을 그쪽으로 튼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같은 방향이 되겠습니다. 네, the body is turning. 몸이 네, 방향을 기울이는 그 같은 방향으로 네, 꼬리를 네, 그렇게 방향을 틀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것이 preventing, 예방하게 되는 것이죠. 그 개가 무엇 하는 걸 예방하는 겁니까? 네, from spinning. 그쵸? spinning off 하면은 네, 뭐 여기서는 어, 넘어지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 그 방향, 개가 달리고 있었던 그 방향을 벗어나서 넘어지는 것을 네, 막게 해주는 그러한 역할을 한다. 몸의 균형을 잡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dogs use, use their tail to walk along narrow surfaces. 그죠? 어, 개는 그들의 꼬리를 사용합니다. To walk along. 네, 무엇을 따라 걷는 겁니까? 네, narrow surfaces 하면 네, 좁은 네, surface 표면이 되겠네요. 그쵸? 어, 그러니까 아주 공간이 작은 그런 공간을 건널 때, 예를 들면 무슨 뭐 담벼락이라든지, 네, 어떠한 그런 어, 굉장히 좁은 공간을 이동할 때 꼬리를 잡고, 여러분 그, 어, 구령대 이런 데 가서 설 때 팔을 벌려서 네, 균형을 잡듯이 네, 그렇게 꼬리를 이용해서 균형을 잡는다는 얘기죠. 네. They swing the tail in the position opposite direction of any tilt of the body to help to maintain balance. 그쵸? 그들은 swing, 흔들다라는 얘기죠. 네, 꼬리를 흔듭니다. Opposite direction, 반대 방향으로 꼬리를 흔듭니다. Any tilt of the body, tilt 하면은 기울어짐이죠. 몸에 기울어지는 그 반대 방향으로 꼬리를 흔든다라는 얘기죠. 네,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기 위해서 네, 그 반대 방향으로 꼬리를 흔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B번 같은 경우에는 네, 꼬리의 또 다른 사용법, 그 균형을 잡고 네, 방향을 바꾸고 그죠? 좁은 길을 이동할 때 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네, 그래서 네, 게다가 네, 더욱이 요런 내용이 네, 추가적인 내용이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A의 예를 들면 B의 게다가 더욱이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네, 사 번 되겠죠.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ny factor that greatly affect human emotions can be effectively used as a strong political tool. 자, 어떠한 요인입니까? 어떠한 요소입니까? 아, that greatly affect, 아주 크게 네, 영향을 미치는 인간의 그런 감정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네, effectively, 효과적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자, 무엇으로? 아주 강력한 political tool, 어떠한 정치적인 도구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Many times, 많이, 그쵸? Throughout history, 역사를 통틀어서 religion, 종교죠. 종교는 has been this factor, 네, 이러한 요소였습니다. 그쵸? 정치적인 요소로 쓰이는, 정치적인 도구로 쓰이는 네, 그런 아주 강력한 어떤 인간의 감정을 영향을 주는 그런 요소였다라는 얘기죠. In a more modern example, 좀 더 현실, 어, 근대적인, 현대적인 예시를 들면 we see that sports were not only used for political ends in the ancient history, but that they continue to be used this way even in modern times. 그쵸? 이번엔 뭡니까? 스포츠입니다. 종교가 아닌 스포츠가 not only, 그쵸? 사용됐을 뿐만 아니라 종교적인 그러한 end, 네, 그러한 목적으로 네, 사용됐을 뿐만 아니라 네, 고대 시절에도 그리고 그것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계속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즉 현대까지도, 그죠? 이러한 목적, 종교적인 목적으로 스포츠가 사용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자, when Hitler rose, the power, rose to power in Germany, uh, he claimed that the German race was the world's supreme race and that black were the most inferior to Germans. 그죠? 아, 이 히틀러가, 네, 독일의 히틀러가 네, 정권을 잡았을 때, 네, 힘을 얻게 되었을 때 그는 claim, 주장했습니다. 뭐라고? German race, 그죠? 게르만 민족이 되겠죠. 네, 이 게르만 민족이 세계에서 가장 supreme, 우수한 그런 인종이고, 그리고 black, 흑인들이 were the most inferior to German, 그죠? 독일인에게 네, 이 흑인이 가장 inferior, 열등한 그런 민족이다 라고 주장을 했다라는 것이죠. 어떻습니까? A에 네, 이 종, 어, 어떤 스포츠라고 하는 것이 네, 실질적으로 정치적인 목적으로 쓰인 현대적인 그러한 예시를 들고 있는 네, 그러한 내용. 역시나 A에는 네, 예를 들면 그 내용이 들어가야 될 것 같네요. He used every means available to try to convince the world of his view, and sports was no exception. 그죠? 그는 모든 means, 여기서는 의미라는 의미가 아니고 네, 수단입니다. Available, 그죠? 이용 가능한 모든 수단을 사용했습니다. 무엇을 위해? 자, to try to convince, 그죠? Convince 하면은 네, 설득하다. 그렇죠? 네, convince A, 네, of B가 되겠네요. A에게 B를 설득하다라는 얘기죠. 그의 시선, 그의 관점을 설득하게 네, 만들기 위해서 네, 그 가능한 모든 수단을 사용했는데 역시나 스포츠도 네, no exception, 예외는 없었다라는 얘기죠. Americans were eager to prove him wrong, and in addition to the battlefield, the two opponents waged war in the sports area, 아, sports arena. 그죠? 미국인들이 were eager to 하면은 네, 뭐뭐 하고 싶어 하다. 그런 의미가 되겠네요. prove, 증명하다겠죠? 그가 틀렸다라는 것을 증명하고 싶어 하였는데, 그죠? In addition to the battlefield, 어떤 전투, 어, 가 벌어지는 그 전장뿐만 아니라 이 둘 opponent, 네, opponent 하면 상대방이죠. 이 두 상대방은 waged, 그죠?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In the sports arena, 그죠? Arena 하면 경기장이죠. 스포츠 경기가 열리는 경기장을 arena라고 합니다. 이 스포츠 경기장에서 전쟁을 일으키게 되었다라는 얘기죠. 그죠? 미국인들은 네, 어, 게르만 민족이 가장 우수한 민족이 아니다 라는 것을 네, 그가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네, 전장, 실제로 전투뿐만 아니고 네, 경기장에서 스포츠 경기도 네, 맞붙게 되었다. 그러한 내용이 되어야겠네요. B의 앞과 뒤의 내용은 어떻습니까? 네, 이 히틀러가 네, 어, 게르만 민족이 가장 우수하다고 하는 것을 네, 스포츠를 통해서 네, 알리기, 알리고자 했었죠. 네, 그거에 대항하여서 미국인들도 역시나 이것에 대항하여서 스포츠 경기를 열었다. 그러한 내용이 나와야 하므로 서로 상반됨을 알 수가 있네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네, 그러나 에 해당하는 내용이 나와야 할 것 같습니다. 그쵸? A에는 그래서 for example, B에는 however. 정답 네, 오 번 되겠네요. 자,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걷기에 대해, 네, 그런 운동에 대해서 나와 있는 그런 문제죠. Walking is boring. Yes, even the most perfect exercise can be boring if the uh, participant lacks the creativity to keep the fun and challenge alive. 그죠? 걷기가 지루한가? 네, 그렇다. 뭐, 그죠? 어, 비록 뭐 the most perfect exercise, 아주 가장 완벽한 그러한 운동도 네, 지루해질 수 있죠. 만약 그 participant 하면은 참가자가 되겠네요. 그죠? 그 운동에 참가하는 사람이 뭐가 부족하면 creativity, 그죠? 어떤 창의적인 그런 능력이 되겠죠. 네, 계속 재미있게 만들고 challenge alive, 어떤 도전이 살아있을, 계속해서 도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창의적인, 창의성이 부족하다면, 그렇죠? 모든 어떤 가장 완벽한 운동도 네, 재미없고 지루해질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또한 yes, 그렇습니다. Fitness walking, like any type of exercise, can become monotonous in spite of all its great physical and psychological benefits. 자, 어, 이러한 fitness walking, 어떤 건강을 위해서 걷는 이러한 네, 운동적인 그런 걷기도 네, 어떤 다른 종류의 그런 운동과 마찬가지로 네, monotonous 하면은 네, 단조로운 이런 뜻이겠죠. 굉장히 단조로워질 수 있습니다. In spite of 하면은 네, 뭐뭐에도 불구하고가 되겠죠. 그게 아주 훌륭한 그런 어떤 신체적이고 정신적인 이득에도, 그치, 이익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단조로워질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자, A 봅시다. It has been said that people who are easily bored are usually boring people. 그죠? 어, 자, 뭐뭐라고 말해집니다. 사람들, 어떤 사람들입니까? Are easily bored. 그죠? 쉽게 지루해지는 그런 사람들은 보통 네, boring people. 실제로 뭐다? 재미없는, 지루한 사람들일 경우가 있다. 그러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A와 B의 내용 어떻습니까? 네. 어, 가장 완벽한 운동이라고 할지라도 네, 지루해질 수 있다. 창의성이 부족한 사람은 운동이 재미없어질 수 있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반면에 네, 여기에는 지금 실제로 자주 지루해지는, 쉽게 지루해지는 사람은 실제로 재미없고 지루한 사람이다. 라고 내용이 나와 있네요. 네, 서로 상, 어, 생각보다 어, 요게 상반되고 있음을 네, 알 수 있습니다. 여기도 네, 그러나에 해당하는 내용이 나와야 될 것 같네요. While this may be a somewhat uh, unfair generalization, it does imply that boredom in any situation is largely a matter of personal choice. 그죠? 자, 뭐 하는 동안입니까? 이것이 this may be somewhat 어느 정도 unfair, 네, 불공평한 generalization, 네, 일반화일지라도, 그죠?
어, 이러한 어느 정도 굉장히 네, 비합리적이고 불공평한 비함, 어, 일반화라고 보일 때에도, 그죠? What it does imply, 네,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죠? 이러한 지루함이라고 하는 것은 in any situation, 어떤 상황이든지 뭐야? Largely a matter of personal choice, 어떤 개인적인 선택의 네, 한 부분이다, 일환이다 라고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비 번 봅시다. The key is to look for creative ways to ensure that walking remains an interesting, even ex- exciting part of your lifestyle. 그죠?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뭐다? 네, 찾는 것. 네, 아주 창의적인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To ensure, 네, 확실히 하는 것이죠. That walking remains an interesting. 어떤 걷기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흥미있는 것으로 남아있게 하기 위해서 창의적인 방법, 네, 운동이 재미있는 그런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Even ex- exciting part of your lifestyle. 네, 심지어 네, 당신 삶의 그런 일부, 아주 재미있는 부분도 네, 그렇게 어, 창의적인 방법을 찾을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For some people, 네, 어떤 사람들에게는 knowledge of the benefits of walking is enough to keep them on a regular walking program, while others practice a wide variety of self-motivation techniques to add enjoyment to their routine. 자, 어떤 사람들에게는 네, 이런 걷기의 이익에 대한 이러한 지식은 뭐야? Enough to keep them. 네, 그들로 하여금 뭐하게 합니까? 네, on regular walking program. 그죠? 어, 어떤 규칙적으로 걷기 프로그램을 참가하도록 네, 충분한 양의 어, 지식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죠. 네, 반면에 다른 사람들은 네, 다양한 종류의 어떠한 어, self motivation 하면은 어떤 자기 동기, 동기화가 되겠죠. 다양한 종류의 그런 네, 자기 동기화를 네, 연습하게 될 거다. 그런 기술을 연습하게 될 겁니다. To add enjoyment their routine. 그죠? 그들의 일상, 일상생활에서 어떤 즐거움을 더하고자 네, 스스로 자기 동기화를 시키는 그런 다양한 방법을 연구, 그죠? 연습하고자 할 것이다. 네, 어쨌든 간에 어, 계속 네, 의미 있고 재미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본인이 꾸준하게, 그쵸? 그러한 노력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 네, 이 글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A에는 네, 그러나에 해당하는 내용이 나와야 될 것 같고, 네, B에는 뭐다? 네, 그래서 어, 이 운동이 재미없고 일상생활이 재미없어질 때 할 수 있는 네, 그러한 해결 방안을 내고 있는 그러한 내용이 요 B에 나와야겠네요. 그래서 B에는 네, 그러므로 어떤 결론을 맺는 네, 그러한 내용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A에는 네, however, 네, B에는 therefore, 그러므로가 정답이 되겠네요. 그쵸? 정답 삼 번입니다. 네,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